자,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의 호칭 치수. 이거는 이제 과거에 우리 뭐 저압 타이어, 고압 타이어라는 용도로 사용했을 때 나왔을 때의 호칭 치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로 보셔요. 얘보다는 뒤에 나오는, 바로 뒤에 나오는 뭐가 많이 쓰인다? 여기 있는 radial 타이어가 현재 쓰는 타이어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radial 타이어의 호칭 표시가 제일 보편화돼서 지금 많이 쓰고 있고요. 지금 문제화돼서 출시가 제일 많이 되는 게 뭐다? 여기 있는 radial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뭐 고압 타이어, 과거에 썼던 고압 타이어, 저압 타이어도 일단 알아는 놓으셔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음, 타이어의 호칭 치수에서 고압 타이어 호칭하는 방법에는 제일 처음에 어떻게 했는데 외경, 그 다음에 폭. 외경이면은 바깥의 지름을 나타내는 거죠. 어, 바깥의 전체 지름, 그 다음에 폭이에요. 옆에서 봤을 때 타이어의 폭. 폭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전체 폭. 그 다음에 뭐 ply 수라고 해요. 이 ply 수는 뭐냐면은 타이어의 강도를 나타내는 걸로 이제 짝수로 나갑니다. 짝수로 나가서 저 안쪽에 있는 이 강성이 강하게 높이기 위한 코드를 몇 개, 몇 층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ply 수가 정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ply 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큰 하중을 잘 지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외경의 폭의 ply 수로 나타내는 것이 고압 타이어고요. 저압 타이어 같은 경우는 폭부터 먼저 나옵니다. 폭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내경인 거죠. 내경은 이제 여기 안쪽에 예, 직경을 내경이라고 하니까 폭, 내경, ply 수로 나타내는 게 뭐다? 저압 타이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. 자, 그 다음에 타이어 호칭에서 중요한 게 이제 radial 타이어라는 얘기가 나올 거고요. 이 radial 타이어 중간에 이제 관련된 내용에 뭐가 있느냐, 편평비라는 요소가 있습니다. 이 편평비는 다른 게 아니라 편평한 비율로 타이어 뭐분의 폭분의 와이드분의 높이 high 이렇게 곱하기 백을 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. 일단 요거 하나 알아놓고 넘어가자고요. 편평비까지. 자, 그럼 그 다음 내용 보시면 이제 얘가 시험에 거의 메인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. 자, 뭔데? 자, 피 일구오 슬래시 사선 긋고요. 육십 알 십사 팔십오 에이치라고 표현이 된 겁니다. 자, 제일 앞에 있는 P는, P는 뭘 나타낸다? 승용차용. 어, 승용차용. Passenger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passenger의 약어로 P를 써서 승용차용 타이어를 이렇게 앞에 P를 쓰고요. 그 다음에 타이어 폭을 나타냅니다. 근데 앞에서 폭을 나타내든 외경을 나타내든 전부 단위를 뭘 썼다? 인치로 쓴 반면에 얘는 뭐다? 미리미터로 쓴다라는 것이 조금 다른 점이에요. 그래서 백구십오라는 얘기는 타이어 폭을 얼마? 밀리미터로 해서 백구십오 밀리미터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선이 그어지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? 육십이 나오는 거죠. 육십이 방금 앞에서 설명했던 거 뭐 편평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편평비는 어떻게 구한다? 타이어 폭분의 높이로 그리고 곱하기 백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음, 표현을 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편평비가 얼마다? 육십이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일반적으로 이렇게 육십 편평비를 시리즈로 표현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육십 시리즈가 있고 그 다음에 오십오 시리즈가 있고 막 칠십 시리즈가 있다라고 봤을 때 이 숫자가 점점 어떻게 된다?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어떻게 되는데 여기 숫자가 작아져요. 그러면 어, 폭은 어떻게 된다? 더 반비례니까 넓어지는 거죠. 그래서 숫자가 시리즈가 작아져서 숫자가 작아서 시리즈가 작아져. 그럼 뭐다? 폭이 넓은 광폭 타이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뭐 요즘 나오는 것들은 뭐 오십오, 뭐 사십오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뭐예요? 그만큼 폭이 넓다는 얘기죠. 높이에 비해서. 그럼 그만큼 타이어 강성이 강하니까 넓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R은 뭘 얘기하느냐? 뒤에 있는 R은 타이어의 종류 중에 무슨 타이어가 있다? radial 타이어가 있습니다. 어, 과거에 썼던 보통 타이어, 바이어스 타이어라고 얘기합니다. 걔보다는 어떻게 한다? 강성을 굉장히 높여서 어, 만들어 놓은 타이어고, 뭐 워낙 잘 만들었기 때문에 현재 이 radial, radial 타이어를 대부분 다 사용하고 이 radial 타이어의 호칭 치수를 이렇게 나타낸다라고 표현하는 부분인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R 뒤에 있는 숫자 두 자리, 얘가 이제 뭐다? 아까 표현했던 림의 직경인 겁니다. 림의 직경 뒤에서 쓴다고 했던 부분이에요. 그래서 림의 직경 얘는 인치로 나타내고요. 타이어 내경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. 타이어 내경과 림의 직경. 그래서 우리 휠이 몇 인치짜리인지는 이 R 뒤에 있는 숫자 두 자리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야, 네 차 그 휠 몇 인치짜리인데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차가 있으면 바로 휠을, 아, 타이어를 보시면 되겠죠. 타이어를 보시면 어떻게 R 뒤에 있는 숫자 두 자리 요걸 찾았을 때 아, 이 차량의 휠의 인치수를 알 수 있다라고 어, 본인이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즘 뭐 십육 인치, 십칠 인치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하죠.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그만큼 어, 휠이 그만큼 커진 거고 타이어 높이가 낮아졌으니 전부 타이어 높이는 낮아지고 폭이 어떻게 넓어진 광폭 타이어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한다. 이 광폭을 쓰게 되면은 폭이 넓으니까 접지 면적이 많아요. 그래서 고속주행하면서 어떻게 코너링 할 때 사이드 슬립 옆방향으로 미끄러지는 거는 훨씬 작지요. 근데 뭐다? 예, 완충할 수 있는 높이가 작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승차감은 뭘로 나중에 현가장치로 전부 다 보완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즘 차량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한다? 휠의 인치가 굉장히 커지고 그 다음에 타이어 높이가 낮아지죠. 폭이 넓어지고. 그럼 결과적으로 편평비는 어떻게 전부 다 전체적으로 낮아진 타이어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된다. 그러면 승차감이 떨어지는 부분은 어떻게 할 건데? 어, 어, 현가장치를 통해 가지고 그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는 것이고, 접지 면적이 많다 보니까 핸들 돌려서 조향할 때도 어떻게 되는데 마찰 면적이 많다 보니까 핸들이 무거워질 수 있어요. 이 무거워지는 부분도 어떻게 된다? 조향장치에서, 조향장치에서 핸들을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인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 기계적으로 뭐 물리적으로 많이 부딪히는 부분은 전자제어에서 푸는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강성이 강한 타이어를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